오늘은 재밌는 시계를 하나 협찬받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geya라는 브랜드, 게이야 아닙니다. geya의 크리스탈 쉘이라는 모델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차드밀 오마주 디자인입니다. 투명한 내부를 통해 무브먼트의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특유의 tonneau형 스켈레톤 디자인을 즐기고자 한다면 오리지널인 리차드 밀은 가격이 아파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롤렉스가 가품이 많은 것과 다르게 짝퉁을 사는 사람들조차 선택하지 않는 시계입니다. 시계가 십억인데 연예인이나 백억대 자산가가 아니면 누가 봐도 짝퉁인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 오마주인 위블로의 Spirit of Big Bang 시리즈 역시 삼천만 원 이상으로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을 접근 가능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녀석이 의미를 가집니다. 박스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오메가 박스보다도 더 큽니다. 도대체 박스가 왜 이렇게 큰 거지 생각하며 열어봤는데 산이 들어있더라고요. 크리스탈 쉘이란 이름은 번역하면 수정 껍데기 정도의 뜻을 가질 텐데 홈페이지를 보면 에베레스트 산에서 디자인에 영감을 얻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보고 나니 시계 하얗고 투명한 컬러가 얼음 같은 느낌을 주는 것도 같고 연두색 야광의 가운데 솟아있는 모양이 에베레스트 산을 표현한 건가 싶기도 합니다. 처음 봤을 때 느낀 점은 시계가 꽤 크다입니다. 가로 사십삼 점 오 밀리미터, 세로 사십구 점 구 밀리미터, 두께 십육 점 팔 밀리미터로 스포티한 외형을 감안하더라도 확실히 제 손목에는 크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체격이 있거나 손목 두께가 십칠 센티미터 이상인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메카지 패션을 선호하는 분이라면 손목이 얇더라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반면 댄디한 스타일을 선호하면서 손목이 얇은 분이라면 전체 복장에서 시계가 너무 눈에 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이즈가 더 작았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눈에 띈 점은 여섯 시 방향에 움직이는 밸런스 휠이 꽤 예쁘다는 점입니다. 가운데 보석을 중심으로 가로로 잡아주는 프레임이 금색의 밸런스 휠과 조화를 이루는 게 꽤나 멋스럽습니다. 그 위쪽으로 움직이는 팔렛 포크와 escapement 휠 그리고 초침이 더해지니 뚜르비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생동감이 느껴졌습니다. 케이스는 티알 구십이라는 소재로 만들어졌는데 찾아보니 이 소재는 이름처럼 구십 퍼센트라는 높은 빛 투과율을 가진 특수 소재라고 합니다. 인체 독성이 없고 부식에 강하다고 하고요. 땀에 의한 미끄러짐이나 변색도 적습니다. 그러면서도 무게가 가볍다 보니 항상 피부에 닿아있는 물건인 안경테에 주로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시계 역시 손목에 항상 닿아있고 무게감이 중요하다 보니 skeleton watch의 재료로서 잘 어울린다고 느꼈습니다.
Movement는 육십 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졌는데 홈페이지에 특정한 모델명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측정해보니 일 호차는 플러스 칠 초 정도로 나오고 독특한 스켈레톤 디자인에 맞춘 movement다 보니 스위스 범용 move 수준의 성능과 안정성을 기대하는 것은 무리일 수 있습니다. 물론 장기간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보다 무조건 quality가 떨어지는 movement다 라고 단정짓기는 애매하고 아직 검증하지 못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시계를 실수로 떨어뜨렸는데 와, 큰일이다 생각하고 집어들었지만 다행히 문제없이 작동하더라고요. 오, 제법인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Winding 할 때 느낌은 상당히 쫀쫀하고 시간 조정도 부드럽게 되고요. 핵 기능은 없습니다. Winding 소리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이번엔 movement 구동 소리입니다. 스켈레톤 디자인의 장점은 역시 movement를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거의 기계식 시계를 이해하기 위한 교보재로 써도 될 정도로 직관적으로 내부 부품을 볼 수 있습니다. 열두 시 부근의 스프링이 바로 시계 동력을 저장하는 mainspring입니다. 용두를 감으면 mainspring이 점점 타이트하게 감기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mainspring이 풀리려는 힘이 바로 시계를 구동시키는 동력원입니다. 그 힘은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의 핵심 부품 escapement까지 전달됩니다. Escapement의 balance wheel과 pallet fork가 mainspring이 한 번에 너무 많이 풀리지 않게 해주고 딱 일정한 만큼씩만 풀리게 해줍니다. 그 원리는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는 말로 유명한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발견한 진자의 등시성인데요. 관심 있는 분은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자세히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기계식 movement를 투명하게 구경할 수 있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저에게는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홈페이지를 보면 뚜르비용 모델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트랩은 실리콘 재질인데 옆으로 탈착되는 방식입니다. 한쪽 끝은 막혀 있어서 더 이상 들어가지 않고요. 적당히 뻑뻑해서 착용하면서 혹시 줄이 분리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전혀 없었습니다. 쉽게 시계줄을 교체할 수 있는 방식이다 보니 여러가지 색상의 스트랩을 구비해서 즐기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입처에 문의하시면 다양한 색상을 별도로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버클은 리차드 밀과 같은 leaf spring 방식이고요. 무게가 팔십구 그램밖에 되지 않아서 큰 사이즈와 별개로 착용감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방수 능력은 삼십 미터 생활 방수라서 물놀이하면서 차기에는 무리입니다. 리차드 밀 시계도 삼십 미터나 오십 미터 방수가 많은 걸 보면 이런 디자인 자체가 방수에는 약한 것 같기도 합니다만, 만약 여기서 geya가 백 미터 방수를 딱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렴한 가격으로 물놀이 할 때도 편하게 찰 수 있어서 상품성이 아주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연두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야광입니다. 대부분의 시계가 시간 인덱스에 야광을 표시하는 것과 다르게 스켈레톤 디자인 부위에 야광을 넣어서 스포티한 느낌을 줬고요. 테두리에 시간 인덱스가 하얗게 존재하고 시분침 끝을 빨간색으로 표시해서 스켈레톤 시계 치고는 시인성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사백육십육 달러에서 현재 블랙 프라이데이 사십 퍼센트 세일로 이백팔십 달러, 약 사십일만 원에 판매됩니다. 삼십만 원대 시계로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최근 원화 가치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더보기란에 할인 코드를 적어드릴 테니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이 끝나더라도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현실적인 가격으로 리차드 밀 디자인을 즐길 수 있는 시계 geya의 크리스탈 쉘 모델을 소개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계를 보면서 리차드 밀을 살 만큼 부자가 되고 싶은 동기부여가 되는 재밌는 녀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프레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